안녕하세요. 60초로 정리하는 이슈입니다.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뉴캐슬 유나이티드가 팀의 골키퍼 로리스 카리우스와 재계약을 맺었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지난 9일 뉴캐슬은 공식 채널을 통해 카리우스와 1년 재계약을 체결하였다고 밝혔습니다. 카리우스는 지난 2022년 독일 분데스리가 우니온 베를린을 떠나 뉴캐슬과 단기 계약으로 이적하였으며 이후 팀 내 중요 골키퍼 자원으로 실력을 입증하였습니다. 뉴캐슬은 내년도 챔스 경쟁을 위해 카리우스의 중요성이 대두되었고 이에 계약을 연장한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카리우스는 과거 리버풀 소속으로 챔피언스리그 결승에 출전하였으나 두 차례 실책을 범하며 팀의 패배를 자초하였고 뜨거운 눈물을 흘리며 좌절한 바 있습니다. 이후 튀르키예 비식타스로 도망치듯 임대 이적하였고 이후 독일 우니온 베를린에서 생활한 뒤 잉글랜드 뉴캐슬로 복귀하였습니다. 이상으로 불멸의 골키퍼 로리스 카리우스의 뉴캐슬 재계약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